구독은 했니? 안 했으면 지금 당장에.
오늘 뭐고?
얼굴에 고춧가루 왜 이리 많이 묻어있노?
아.
야, 이거 와 이래 많이 묻혔네 진짜. 돌았나 진짜. 니 술 마셨나?
씨발 설거지 하려카나.
니가 닦아줄래?
나도 젖꼭지 좀 양념 튀겼던데 니가 좀 지어줄 수 있거든.
어, 벗으세요.
됐어? 아니 옷 한 벌 사줄까? 뭐고? 이 미국 사람인가? 뭐 싸가지 와리 없노? 예의 안 되었나?
아, 근데 나 좀 싸가지 없게 살라고 이제.
척척하면서 좀 살긴 했지.
팡이 니한테 욕치다가 유튜브 잘 되니까 난 존댓말 쓰대.
그 너무 그. 에? 거짓말. 한 살에 더 위에면은 그걸 못하겠다 이거 반말을.
근데 니 오늘 오자마자 반말 존나 하던데 내한테.
제가요?
좀 반투 반말이랑 반대말, 존반말, 어 반존말.
어, 반말. 어, 반존 존반말 아닌데 반존말
반존? 반존 반발.
뭐.
뭐가 돼?
반존대.
아, 어, 반존.
반존대.
어, 이제 고등학교 졸업했네.
민수 좌회전.
음.
근데 슬슬 부모님도 그 이제 빨리 결혼해라 하면 안 하시나?
우리 엄마는 결혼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해도 된다는 말인데.
어머니가 그 좀 내 같은 사람마다 결혼을 안 가더나?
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.
그래.
혹시 내 같은 사람은?
아, 나 K 오빠 같은 사람은 좋다고 하더라.
어? 와 그러지 너 어머니 얼빠가?
돈반대요.
아
<laughs>
그래.
웃어야지.
누가?
다 같이 웃어야지.
하하하하하하.
<laughs>
지금 방송 막 하네.
어 맞네. 오늘 뭐 누구 주말이지?
야, 미쳤다. 여기 문철이랑
에?
영순이 저기 있어.
어 뭔데?
팡이한테 오랜만이라고 좀 전해줘.
팡이 니 오랜만에 하는데.
알겠다고 전해줘.
알겠다 알겠다 하는데.
와, 싸가지 존나 없다고 저거.
야, 니 쌍팔이 존나 없다는데.
조용히 좀 해달라고 전해주세요.
아가리 좀 하라는데.
아니, 어디 빛을 가려야 되는 거고 이거? 감성 존중해도
이빨 하입이래.
원래 금리인데. 항아 엉덩이 고마 비비라. 진짜 폐 지저분이 전에.
황달 너무 심하잖아 이거. 이거. 기운이 갑자기 늙었다. 아니 기운이 갑자기 늙었다.
와, 근데 담배 개 말리노. 탕 아니면 문차이 같은데 문차이.
친구를 만들어주면은
아니 문차이 어떻냐고.
어?
저 어떻게 생각하세요?
팡이 야치.
그 문차이 내 옆에, 아 이 옆에 와봐라.
아, 아,
아 근데, 근데 그림 양경이 안 네.
마스크 벗어봐라.
처음에 남신이잖아 하면서 하는 말이 맞네.
아,
니 옛날에 내 매니저 중에 소구레라고 혹시 알아?
음.
진짜 멋진 친구 하나 데려와줘.
네.
유튜브 테크토닉 잘 추는 친구 있거든. 제 매니저 아니지만 전 매니저 소구레. 예. 제 팬들은 압니다. 구레는 어떻노?
양팡이 어때요?
팬, 팬으로서.
팬으로서.
네.
아, 여자로는 안 보이고?
여자 아, 아 근데 우리 집 여자친구가 있네.
맞나?
아,
뭐 아무데나 들이대고 있노.
아, 네 여자친구가 있네.
나 먹나?
어?
니 뭐 씨발 호빠 왔나? 돌았나니?
아니면 니 아니면 니 가는 어떻노?
삼, 삼 번은 K냐고요?
양팡아, 내랑 하루 바람 피야 뜬다.
사진 한번.
네네네, 괜찮아요. 야, 니 잠깐 찍고 있어라.
대구 K 인사 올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주세요.
동거 동거남 아닙니다. 네. 주세요. 제가.
밑바닥으로 대구 남순 받았습니다.
어. 아니, 지금 버리고 갔는데. 동그랑에서 미아될 뻔했다고.
봅시다.
오빠 너무 가슴팍 열어놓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?
형, 저 현이 형은 안 추워요? 난, 난 존나 추운데.
그리고 너무 추워 보여.
예.
아, 인사하라 세우시다. 아직 덜 자라긴 했다.
어.
아직 이 차 성장 안 왔을 뿐이다. 지랄하지 마라. 저는 그렇게 안 추워요.
이거 하실래요?
아니다, 됐다 임마.
네.
아, 됐다고.
<laughs>
조졌다. 양팡이 각 잡네 진짜. 조졌다 진짜. 이런 멘트 하면 되지?
아, 춥다길래.
하나 고마워.
<laughs>
기윤아 인사해 제주씨야.
개목줄 끌려가는 시간.
빨리 빼라. 사진 찍어드려라. 빨리.
아, 네.
몇 살이에요? 몇 살이에요?
저요?
열네 살이요.
하나, 둘, 셋.
근데 옛날에 좀 약간 피리 많이 불고 다녔는데 피리 고장났네.
아, 근데 마스크 때문에.
아니, 난 살.
네네.
사람들이 사진만 찍어 오더라고요.
아, 예. 어, 예. 제가 들고 찍어드릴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몇 살이에요?
네, 열일곱 살.
열일곱 살. 그래요. 저 때문에 소리 지른 거예요? 네! 됐다. 어.
하여튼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느라 고생, 고생 많으셨고, 양팡이 마지막으로 한마디.
네, 안녕히 계세요.
기훈이 마지막으로 한마디.
네, 여러분들 나락갑니다. 통장에 돈 안 합니다. 겸손하게 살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.